부산에 온 영국인 유튜버가 올린 영상입니다.
I am going to my first ever baseball.
사직구장에 처음 간 경험을 담았는데 현장에서 만난 시민들과 어깨동무를 하고 응원가를 배우며 따라 부릅니다.
Ready to say 어느 날.
어느 날?
Now.
어느 날!
이렇게 한국 야구 문화를 체험하고 후기를 공유하는 사람들이 늘고 있는데요. 야구 경기 자체를 보러 간다기보다 한국 야구장과 관중들에게 호기심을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세계에서 가장 큰 노래방이라는 별명답게 사직구장의 뜨거운 응원 열기에 놀라는 이들이 대부분입니다. 또 미주나 일본 등에 비해 상대적으로 저렴한 가격으로 경기는 물론 다양한 먹거리를 즐길 수 있다는 점도 강조됩니다. 한국 야구 관람 체험은 약 2년 전부터 온라인상에서 빠르게 입소문을 탔습니다. 330만 명이 넘는 구독자를 보유한 한 음식 전문 미국인 유튜버는 사직구장에 방문해 맥주, 떡볶이, 족발 등을 먹으며 소개했었는데요.
Our second course is right here. This is like a whole freaking meal right here.
옆자리 관람객이 휴대전화를 놓고 화장실에 간 점이 놀랍다.
Just left to go to the bathroom and he left his cell phone out on the table.
한국 관람객들은 야구뿐 아니라 경기장의 모든 것을 즐기는 게 인상적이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Not anyways, I hope you enjoyed this video. If you come to Korea, this is a must-do type of activity. Even most of the Korean people here are not.
부산관광공사는 부산을 찾는 외국인 관광객 사이에서 저녁에 야구를 관람하고 주변 번화가에서 뒤풀이를 하는 이른바 애프터게임 문화가 확산되고 있다고 분석하기도 했는데요. 이미 올 5월까지 부산을 찾은 외국인 관광객은 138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24%나 증가해 가파른 증가세를 보이며 첫 300만 관광객 방문 기록을 무난히 달성할 것으로 기대됩니다.